이제 정화 이해했죠? 그 다음에 이제 무토 이해 갑니다. 무토라는 놈은 근본적으로 모든 기운을 끌어모으는데, 무토라는 기운은 근본적으로 이 무기토를 표현하기를 옛날에 뭐라고 표현했냐면 가색이라고 표현했어요. 가색. 심을 가, 거둘 색 이런 뜻이에요. 심고 키우고 거두고 보관하다, 이게 색이에요. 심고 키우고야. 고로 무토의 땅은, 무토라는 천간의 기운은 모든 기운을 끌어모으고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 확장시키다, 확대시키다 이런 뜻이야. 근데 기토는 아니야. 그리고 무토는 아무거나 받으려고 무조건 범위를 확장하려고 하는 개념이야. 근데 기토는 엑기스만 골라서 저장하려고 하는 개념이에요. 두 놈도 완전히 틀려요. 하나는 다 받아들여서 확장을 하겠다는 거고, 기토는 품어서 저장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나 품질 않아. 제일 쓸만한 것만 품으려고 그래. 그래서 기유간지가 골 때리는 거야. 기토라는 속성 자체가 가치 있는 것만. 유금 자체도 이 세상에 제일 가치 있는 거. 근데 하필 기유로 있네. 지가 제일 잘난 거야. 남들이 안 알아줘. 왜 안 알아줘? 기토라는 땅은 안 보여. 속에 뭐 보석을 짱 박았는지 똥을 짱 박았는지 어떻게 알아? 그 반대편이 신미예요. 신금이라는 보석을 밖으로 내놨어. 다 보여. 제가 월주가 신미월이잖아요. 그죠? 에라이 내 보석 다 가져가라 줘버려. 근데 기유는 안 그래. 절대 안 내놔. 그래놓고 잘난 척해. 근데 누가 안 알아줘. 나는 보석 그냥 다 내놔. 네 가져려면 가져가. 다 뺏겨. 그러면 기유하고 신미하고 동일한 유, 기, 기토와 유금 이런 관계임에도 두 속성은 정반대죠? 하나는 집어넣어놓고 짱 박고 안 내놓으려고 한 게 기유라면 신미는 그냥 다 내놔버리려고 그러는 거라고. 그래서 나는 안, 안 감추려고 하잖아. 다 줘버려. 다 가져가 버려. 근데 풀어야 돼. 풀어야 발전해. 무토하고 기토는 그만큼 틀려요. 그래서 무토라는 것에는 저장하다는 개념이 없어. 기토는 저장하다야. 그래서 무토는 봄, 여름에 모든 사물을 확장시키고 키우고 이런 이 역할을 하는 글자들을 받, 기, 기운을 받아주는 터전에 해당해요.
천간으로 보면 그러한 확산, 확산하는 기운의 기운을 끌어모으다 이런 개념이라고. 그 무토라는 터전이, 무토라는 그렇게 응, 저기 끌어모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을도, 계도, 병도, 경도 다 모이는 거라고. 뭔가를 끌어모으는 기운. 그러면 내 무토니까 이 무토가 성공할 길은 뻔하지. 무토가 성공할 길은 딱 한 가지야. 다 받아주는 거야. 무토가 성공하려면 막 다 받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그 저기 그 중국이 무토의 땅, 진토의 땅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그때 무토가 다 받아줘. 그래갖고 들어오면 다 내 거야. 그러고 딱 막아버리잖아요. 무토의 성공 여부는 그 사람이 과연 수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받아주고 어떤 사람들의 터전이 돼주고 해주느냐에 따라서. 그래놓고 거기서 뽀찌 뜯으면 돼. 뽀찌가 뭔 말인지 알아요? 개평, 개평은 뭔 말인지 알아요?
네.
그 사람들이 거, 거래하면서 내놓는 그런 그 저기 그 개평을 뜯어먹고 <laughs> 사는 게 무토라고. 불쌍하지, 그치? 그래서 무토 자체는 뭔가 저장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사람끼리 물물 교류를 하는 걸 하는 터전이 돼줘야 성공하는 거라고. 근데 기토는 아무나, 아무거나 안 품어. 더럽게 고상한 척 하는 거라고, 기토가. 그래서 기토는 이 저장 안으로 짱 박고 품고 이런 역할을 하니까 무토 기토는 정반대 속성이에요. 대신에 계절적인 개념도 항상 머릿속에, 무토는 봄, 여름, 기토는 가을, 겨울 이런 식이라. 딱 요 과정에서 서로 달라지는 거예요. 자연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그 변화 과정에서 무토가 기토, 기토가 무토되고 이러는구나. 요걸 이해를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는 무토는 주로 어떠한 모든 기운을 끌어모아 받아주다 이런 무대의 역할을 한다면, 기토는 이런 다 모은 게 아니라 가장 필요한 것만 골라내서 저장하다 이런 개념이 된다. 품고 저장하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경금을 해보자고요. 여름에 이르면 병화가 계수의 도움으로 열기를 끌어올려 주니까 병화의 힘이 극대화되면서 무한 분산을 시작해요. 무한 분산을 시작한다는 거는 자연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거를 부피를 키워요. 뻥튀기 시켜요. 뻥튀기 시키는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가을에 우리에게 먹거리를 주려고 그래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작용하죠, 병화가. 만약에 병화가 그 작용을 안 해주면 우리는 맨날 그, 그 쥐톨만한 거 씻고 있을지 몰라. 쌀도 아마 지금 그 쌀에 뭐 백분의 일이 될지도 모르고, 이거 막 소위 말하는 내 표현으로는 개미 뒷다리 복숭아씨만큼 될지 몰라. 그 배가리면 될 걸 한 수천 알 먹어야 되는 그런. 근데 이 병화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먹거리들의 부피를 그렇게 키워주는 거라고. 근데 그 먹거리의 대상이 경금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 세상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먹거리, 이거는 경금이에요. 근데 이 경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자체로는 아무런 이 힘이 없어요. 반드시 병화와 경, 정화에 의해서 부피가 키워지고 오므리는 작용을 한다고. 내실을 다진다고. 그래서 경금이라는 거는 근본적인 뜻은 뭐냐면 단단해지다야. 이런 뜻이야. 단단해지다. 물론 먼저 부피를 키운 다음에 단단해지는 거예요. 지 혼자 단단해. 저기 그 처음부터 처음부터 크기가 이, 이 조그만데 단단해지다가 아니에요. 먼저 병화로 부피를 반드시 키워요. 그 다음에 정화로 오므리고 단단해져요. 자연 참 묘하죠? 기, 기교하죠? 기묘해요. 진짜 하는 짓거리 보면 인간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기묘하다니까요. 아니 저게 어떻게 조물주가 저렇게 만들어 놨을까 싶을 정도로 기, 기묘하다니까요. 병정이 사월부터 동시에 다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해요. 오월에 이르면 병화와 정화가 둘 다가 하나는 낮에는 부피를 키우고 밤에는 이 내실을 다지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 대상이 뭐다? 경금이다. 경금 뭐다? 결론적으로 열매인데 그 열매를 부풀리고 오므리고 하면서 계속 부풀리고 오므리고 부풀리고 오므리고 딱딱하게 하다예요. 경금이라는 속성은 근본이 딱딱해지다예요. 딱딱해지다. 그럼 뭐예요? 처음에는 딱딱 안 한 거야. 딱딱 안 한 게 그럼 뭐요? 을목이에요. 을목이 뭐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야들야들한 거라고 그랬다고. 그 야들야들한 거 어디서 왔어? 갑목에서 왔어. 갑목은 그럼 뭐예요? 딱딱한 것을 풀어 헤치다야. 딱딱한 것을 부드럽게 만들다야. 그 부드럽게 만드는 게 완성되면 을목이야. 그 을목에 부들부들 야들야들한 거를 을경합을 하면서 딱딱하게 하다야.
그게 완성되면 딱딱하다. 이게 신금이라고. 신금을 딱딱한 거를 풀어 헤쳐서 딱딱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만들다가 갑목이라고. 그 과정을 봄, 여름, 가을, 겨울 거치면서 계속 바꿔간다고. 그러니까 이 자연은 두 마디로 줄이면 딱딱과 부들 사이네. 그죠? 경화작용하고 또 다른 말로 뭐예요? 부드럽게 하는 거 뭐라고 그랬지? 경화는 알겠고. 연화작용을 많이 우리가 안 써서 잘 헷갈려. 경화작용은 아는데. 그 네 가지의 속성에 의해서 세상에 돌아가. 그 네 가지의 속성을 돌리는 게 수화라고. 수화에 의해서 무한분산하고 응집하고 최대로 무한 수축하고 다시 분산을 시작하고, 이게 임계 병정, 임계 병정 이런 식이라. 이건 나중에 다시 하자고요. 경금은 그래서 근본적으로 딱딱해지다, 딱딱하게 하다요. 이 세상에 그런 속성을 가진 것들, 요게 다 경금이라고. 이해했죠? 이게, 이게 잘, 경금은 잘못 쓰면은 분위기 조잡비리겠죠. 분위기를 그냥 조잡비리고 남들이 을목이 야들야들하게 해놓은 분위기를 갑자기 그냥 확 딱딱하게 만들고 이러겠죠.
그런 게 많죠. <laughs>
<laughs> 그래서 경, 경금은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죠.
네.
그 다음에 신금은 딱딱해지다의 맥시멈, 최대한 maximize 된 게 이제 신금이에요. 더 이상 딱딱할 수 없을 정도로. 물질로 보면 가장 이 세상에 가치 있는 것. 완벽하게 딱딱하다예요. 그러니까 이 신금일간들이 굉장히 딱딱해요. 잘못하면. 그리고 경금보다 훨씬 더 딱딱하지. 거기다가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참 스스로 도도한 물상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물상 자체가 좀 다이아몬드라고 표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근본적인 신금의 속성은 딱딱하다예요. 최대한 딱딱해지다가 아니라 딱딱하다. 몸뚱이로 보면은 치아, 뼈, 뭐 이런 거예요. 또 뭐 딱딱한 거 있어요?